와!
섞으실 때 이거 잡고서 해주세요.
뭔데? 그래, 오늘 우리 아저씨가 여러분, 여러분, 다칩니다.
어, 아빠 찍겠다. 아빠 잘 찍 거야, 내가 잘, 잘 볼게.
아유, 집에 가야지. 이게 뭐, 이게 또 뭐라고. 아유, 진짜.
아니, 저기 찍으라고요.
좋아, 빨리 들어가, 공부하자.
잠 좀, 잠 좀 자자, 잠 좀. 아. A는 애플, B는 볼,
그럼 저랑 같이 찍어주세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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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C는 사람.
저도, 저, 저,
어,
누구대?
저, 저,
아이, 뭐야.
아직 안 올라오는구나.
아.
좋아.
장난하냐고!
너무 진짜 여기서 이렇게 쳐?
뭐야?
자, 잠깐만, 잠깐만.
자, 우리 가운데 좀 서주세요.
잠깐만. 옷 에프씨 서울, 장가 에프씨 서울, 키 에프씨 서울, 일로 와.
가운데 서주세요.
하얀색이요?
이거 뭐예요?
다 보라색 다르고
아, 에프씨 서울. 박지성 팬이구나.
해봐야 돼.
고요한.
아, 고요한 씨.
졸업합시다. 여기서 하루 종일 에프씨 서울 응원가 부르세요.
괜찮아, 괜찮아.
자, 에프씨 서울 응원가가 뭐예요?
준비. 아, 좋습니다.
자, 그럼
고요한 씨, 고요한 씨 응원가 하겠습니다.
다 됐다.
한 박자 뛰고, 두 박자 뛰고,
아직 아직.
세 박자 마련,
세 박자 뛰고, 하나,
아니, 아니,
하나, 둘,
둘, 셋,
저거
셋, 넷.
넷.
걸로 갔다고요.
음.
어!
와!
봤어요? 봤어요? 본인만 신난 거?
나는
한국어인가요?
한국어인가요?
여기서 이렇게 들고 있어.
안녕히 계세요.
아, 우리 고요한, 고요한 씨 정말 행복할 거예요.
다들 기다리고 계셔.
멧돼지 침, 여기 멧돼지 침만 실버 구역이거든. 다 쳐, 진짜로. 다 들어가서. 불 쓸 거면 베르풀 뒤에 가서 있어. 알겠지? 베르풀 뒤에. 더 들고 서 있어! 고요한 씨 진짜 좋아해.
자, 우리 불을 넘지 말아주세요. 아유, 진짜 세상에 이렇게 체계적인 돼지가 어디 있습니까? 예, 그죠?
회춘하신 듯.
엄마 얘기 내일 아빠의
진짜 남의 건강까지 챙겨주는 이런 아저씨 없습니다.
누구세요? 벌 받다가 눈 뜨리는 거 아니에요? 누구세요?
누구신데요?
누구신데요? 아, 누구냐고! 누구세요? 아, 진짜 모르겠네.
어, 뜨겁겠다, 거기.
하나, 둘, 셋!
조심해야
어때?
와!
아까도 저 좋아하니까 여기서 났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까 맞다고 했죠.
일로 와! 일로 와!
여기서 하고.
일로 와! 일로 와!
어?
제발 일 좀 해! 제발!
엄마 내일은 엄마 내일은 잘 모양.
이리 오세요. 저희가 뭐라고 했어요? 물에 쓰지 말라고 했죠.
아저씨! 아, 하고 싶다. 진짜 하고 싶다.
만약에 진다면
누구랑 하고 싶은데요?
사촌, 우리 좀 이상한 먹을
응?
친구야, 친구야!
이거
이제 자동차 만들게.
줄 서!
아니,
이재호예요.
네, 보호자 어디 계세요? 빨리 삼십 만 원 요청하세요.
와, 와, 들어, 들어가 있어요. 누구랑 하고 싶어요? 제발. 일 번, 이 번, 삼 번.
어, 저거 초코가 돼, 초코.
아유, 다리 아파라.
사람이
아, 들어갔어요.
제발 초, 초코가 돼, 초코.
아, 줄 서세요.
아니 근데 솔직히
모범생 오케이. 들어와, 일어났지.
초코가 초코, 초코 같다, 그냥.
야, 우리가 만만해 보이지? 우리가 느려 보이지?
모범생은 약자를 맡겠다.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오케이.
악령자 보여줘.
크게 만드네.
야, 얘가 공부만 잘하는 줄 알지? 얘 운동도 잘해.
저거 싶다.
친구들 공부가 정말 잘 러닝 뛰고 있어요.
남편이 엄마, 저거, 저거, 이게 먹을 게 다 잘 묻혀줘.
누군지 알지만 누구세요?
이것도 다
빠바바바바바.
거기는 외국이야! 왜 일본, 인도네시아에 가냐?
왜 설탕을 찍었다, 설탕.
거기는 윤도천이야!
설탕을 찍어야 맛있어.
잡았다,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아, 어디서 매를 하면 되는 이 자식아.
엄마,
왜 눌렀어?
또 맛, 또, 뜨거워.
너도 고요한 박수영처럼 응원가 부르고 싶냐?
슬슬 기다려봐.
왜? 왜 또 굳었네?
남자친구 가고 여자친구 남았어.
여러분
일로 와.
일로 와.
탈모가 왔어요. 분이 배를 하도 눌러서 머리가 다
잡아.
엄마, 다음에,
터졌다고요.
잡아. 잡아.
다음에 이렇게, 이쪽으로 발사.
끝나요 이제? 아 쪽팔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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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좀 이따 와, 좀 이따. 어, 좀 이따 와.
예.
다른 모양의 같이 모양은
나 들어가서 그 가발 좀 새로 받아올게. 하이버에서 이거 할인한다고 하거든?
잡아왔어?
어? 못 잡았어.
합니까? 이렇게 뛰니까 우리 친구들이가 그렇게 행복해요?
의자가 어때, 의자.
남자친구가 자랑스러워요. 자랑스러워. 남자친구 많이 사랑해. 얼마큼 사랑해요? 목소리 그거밖에 안 나와.
어, 그거 어, 실수 있는 거 아니에요?
남자친구 많이 사랑해요. 사랑하냐고. 사랑해.
헤어져라.
네. 엄마, 지금 삼촌이 자동차한테 입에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다음 여자친구 많이 사랑해요.
입.
얼마큼 사랑해? 많이 사랑해요.
인형날.
사랑하니까 첫사랑이에요. 들어가요.
사랑도 많이 이렇게 열심히 뛴다고 보기 좋아요. 너무 멋있다.
우와, 자문이다.
음,
어, 더, 덕후 같다.
여러분, 뒤에 비켜주세요.
덕후 떴네. 저거 지다. 삼촌, 자오자 엄청 사마드다. 엄마, 저 자동차 오, 처음 봐요.
하숙생 안 받아요. 희망 없어요. 왜요?
진짜 이게 여섯 살에서 여섯 살.
그냥 준비한 게 이거냐? 삼십 분 동안 기다리고 이거야?
그래 나왔어 또 없어요.
됐다. 감사합니다.
원하는 그림이 뭐였는데?
내가 아빠 자동차 갖고 놀아봐야겠다.
잘 모르네. 아, 잠깐만.
삼촌 잘.
틀렸다.
여섯 살.
자.
감사합니다.